천구백팔십 년도 말의 조사예요. 어, 한국의 그 갤럽 조사 가운데에 크리스찬들에 관한 어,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어, 우리 한인 그 기독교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무언가, 그래서 알아보았더니 시편 이십삼 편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요, 오늘 읽었던 본문 가운데에서 있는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이죠. 어, 그래서 요즘은, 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저도 이제 인터넷에 한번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어, 대한성서공회가 제공한 정보에 보게 되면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이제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바로 여호와시니라. 그래서, 어, 이제 순서가 쭉 나와 있는데 혹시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이 있을까 하고 봤는데 아홉 번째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천구백팔십 년도 뭐 그 전부터겠지만은 말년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왔을 때 아직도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이 그 십이 순환에 들어있는 그 자리를 지켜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당시 천구백팔십 년도 말의 조사에 이제 두 번째가, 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이었다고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왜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좀 짐작이 갑니다. 어, 아시겠지만은 우리 한국에서 참 힘든 그 참 못 살았을 때에 그 경험하셨던 어르신들은 아마 짐작을 하실 거예요. 어, 또 당시 우리가 또 잘 살아보세, 새마을 정신, 이들이 계속 또 일어나는 또 분위기가 있었고요. 어, 그때 당시 Can Do Spirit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 어, 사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영어 표현으로 I can do everything through Christ who gives me strength. 그래서, 어, can do가 나와 있잖아요. 할 수 있다. 어, 하면 된다. 그래서, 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도 굉장히 애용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짐작이 듭니다. 어, 그래서 그 가게나 영업소에 들어갈 때 보게 되면은 이제 그분 집주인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고 알 수 있는 그 액자들이 있는데 흔히 발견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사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뭐 보게 되면은 이제 요한 삼서 이 절 보게 되면은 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것도 많이 보이고요. 또 뭐가 있겠습니까? 욥기 팔 장 칠 절의 말씀. 내 시작은 미약하였을 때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죠. 그 다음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도 굉장히 많이 애용되고, 어, 가게마다 들어가 보게 되면은 그 액자 글씨에, 어, 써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 네, 예수 잘 믿으면 만사 형통하리라. 예수 잘 믿으면 내가 원하는 소원 성취하리라. 내가 성공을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능력을 주시리라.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 저는 뭐 그 좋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하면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또 하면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해도 안 돼요 하는 사람보다는요. 어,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이 이제 좋긴 하는데, 어, 우리가 가끔 우리가 너무 우리 쪽에서 나, 내가 생각하는 어떤 나 자신의 긍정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메시지의 그 깊은 영감을 우리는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성경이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정확하게 던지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지난주에도 예수님의 그 두 건축자 비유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의 그 본문, 그 텍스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문맥, 전후 좌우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문맥을 통해서 정말 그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우리 향하게, 향해서 던지시고자 하는 그 깊은 그 영적인 메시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를 읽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그것을 읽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빈 마음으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읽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아주 소중하고 진주와 같은 정확한 메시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문맥을 우리가 잘 우리가 알지 못해서 우리가 오해하는 그 구절 가운데서 이제 사 장 십삼 절이 있고 또 한 가지가 아까 말씀드린 내 시작은 미약하였을 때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하는 욥기 팔 장 칠 절의 말씀도요. 그 전후 좌우의 전후의 그 문맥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그것이 과연 그렇게 합당한 말씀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욥이 큰 고난을 당했을 때에 위로한다고 이 세 친구가 이제 찾아오지 않습니까? 엘리바스, 빌닷, 소밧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찾아오는데 그 중에 이제 빌닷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네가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이 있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정결케 되면 지금 너의 그 모습이 너무나 초라하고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창대케 하리라. 이제 이런 말을 한 것이죠. 근데 그것이 욥에는 굉장히 이게 위로가 된 것이 아니라 마음에 큰 상처가 됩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판단을 하시냐면 너희들이 잘못 이야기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막 심판하려고 하시는데 욥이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막습니다. 그래서 욥을 보시고 그들을 그렇게 크게 심판을 하지는 않으셔요. 근데 이 빌닷의 말에 의하게 된다면 오늘 이 본문 사 장 십삼 절을 쓰고 있는 지금 바울의 상황은 뭐냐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로마 감옥이에요. 로마 감옥에 왜 갇혀 있나요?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해서 지금 심판으로 인해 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의를 위해서 지금 핍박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신비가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심판받는 고난도 있지만 그러나 의를 위해서 박해받는 그러한 고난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 사 장 십삼 절의 말씀도 우리가 전체적으로 받아들일 때에 이거를 단편적으로 우리가 이해하지 않고 텍스트 그 자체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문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저희들을 향하신 정말 하나님의 깊고 소중한 말씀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 다 슬프게 하고 하나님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들 다 기쁘게 하며 결국에는 나의 기쁨이 영원한 기쁨으로 샘솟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 그 전후 좌우에 있는 그 문맥을 먼저 우리가 살펴보기보다는 그 상황을 여러분께 먼저 그 context를 먼저 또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부터 시작하는데요. 십 절 말씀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바울은 어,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clears throat> 본래 이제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의 그 전도 여행과 선교를 돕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많은 것들을 이제 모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와줬어요. 다른 교회보다도 더 많이 도와줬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읽었던 십오 절에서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어떻다고요? 너희 외에 없었느니라. 얼마나 고맙고 감사해요.
그래서 많은 헌금과 지원금을 주면서 우리도 기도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제는 잊혀진 거예요. 그러다가 깜빡 잊고 있다가 어? 바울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된 거죠. 그랬을 때 생각하게 된 겁니다. 너무 미안합니다. 이때 동안 기도하지 못했던 자기들의 모습, 이때까지 지원금을 보내겠다고 약속했던 것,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이제 너희들에게 나게 되었구나라고 오늘 십 절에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 기뻤다. 그 너무나 미안하니까 에바브로디도, 빌립보의 목회자였던 에바브로디도를 파송을 해서 기도뿐만 아니라 바울을 돌보뿐만 아니라 지원금을 가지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맞이하면서 참 기쁜데 너희들이 이 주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너무 필요한 상황에서 줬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제 기뻐한 것이 아니다. 내가 더 많은 것이 필요해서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그들을 위로하고 또한 그들을 격려하면서 괜찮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이 궁핍함으로 인해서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나의 고난에 기억해주고 동참해 주었다고 하는 것이 나에게는 그것이 더 소중하다. 그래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그리고 말씀할 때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이렇게 지원금을 보내주고 나를 이렇게 돌보아 주는 것 너무 고맙고 감사한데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뭔가를 바라기 위해서 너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것이 아니고 또한 이 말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내가 기뻐하는 것은 내가 지금 로마 감옥에 복음 때문에 갇혀 있는데 나를 기억해서 기도해 주는 것, 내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동참하는 것이기에 나는 기쁘다. 너에게 바라는 것은 결코 물질의 풍요함을 내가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함을 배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의 삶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고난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나는 내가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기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자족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비천에 처해도 내가 풍부함에도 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이 힘들고 어려운 비천함에 처해 있어서 내가 너무 궁핍해가지고 이것 좀 도와주세요, 저거 좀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애걸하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어, 모든 것에 자족할 수 있는 자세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궁핍함과 내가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내가 소위 우리 청년들이 이야기하는 쭈그러들지 않고 우리가 자신 있게 당당하게 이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더 큰 영적인 그 기쁨을 가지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자족하는 자세라고 하는 거죠. 또 풍부에 처하는 자세, 자족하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도 주시고 부요함도 주시고 많은 것들을 나에게 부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자만하지 않는 겁니다. 교만하지 않아요. 그래서 막 내가 이걸 가지고, 죄송합니다, 자랑질하지 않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힘들고 아프도록 뭐 자기가 막 허영을 막 나타내면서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 그것이 결코 부요함에 처하는 자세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자신의 그 삶이 이제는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족이라고 하는 건 비천에 대해, 비천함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비굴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이 순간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내가 하나님께 부요함을 받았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것들을 받았다 할지라도 내가 겸손함으로, 내가 자만하지 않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은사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세가 여러분 모든 것에 자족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요, 한때 굉장히 풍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풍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경제적인 부유함도 중요했겠지만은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존경받고 인정받는 것이 그 부유함, 경제적인 부유함보다 더 큰 명예였어요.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면 빌립보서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자랑할 것이 있었고 부요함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던 히브리 중에 히브리 베냐민 지파였다.
그리고 자기는 로마의 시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너무 이 율법을 사랑했기에, 그것에 너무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기에 나중에 자기는 어떤 일을 벌였다고요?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다라고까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자랑스러운 거예요. 나만큼 잘 믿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나만큼 율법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아니, 저런 경망한 자들이 어떻게 율법을 어겨가면서 저렇게 예수당을 짓고 있지? 라고 하면서 그 교만과 자만 가지고 그들을 치고 박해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가 이 풍족함에 정말 어떻게 처신할 줄 몰랐다고 하는 그 무지함을 언제 깨달았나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면서 깨닫게 됩니다. 그 뭐라고 그럽니까? 그것들이 이제는 나에게는 유익한 것이 아니라 나는 다 분토처럼 여겼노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뿐만이 아닙니다. 삼 차에 걸쳐서 선교여행을 다닐 때도요, 그에게는 고난과 시련이 있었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놀랍고 엄청난 능력들을 행했던 바울이지 않았습니까? 그 일례를 보게 되면은요, 이거 한 구절만 여러 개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이해하실 겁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뿐만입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게 되면 바울이 설교를 갖다가 할 때에 그거 졸, 듣고 졸다가 삼 층 옥상에서 창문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죽은 유두고 사건이 있습니다. 예. 잠, 잠이 깨시나요 혹시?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살려냈습니다. 여러분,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이 정도 되면은요, 보통 사람 같았으면은 이 바울 같은 정도였으면 교주가 됐어요, 교주가. 그러면 이런 능력을 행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교회가? 인산인해 몰려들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발달해가지고는 막 카톡에 막 전부 다 다 뿌려버리고 막. 근데 이렇게 목회에 성공한 사람들, 이런 능력을 베풀어서 역사를 보게 되면은요, 그들이 교주가 되거나 아니면 타락의 길로 걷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거죠.
목회 성공으로 인해서 엄청난 이 교회 부와 그 성장을 가지고 온 분들 가운데에서 정말 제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걷는 분들이 얼마나 계시는지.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결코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행하고 난 다음에 아마 분명히 바울은 이야기했을 거예요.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베푼 은혜가, 내가 베푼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정말 미물과 같은 보잘것없는 나. 저는요, 내 율법을 향한 열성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어땠던 사람인가를 그대로 선포하고 선포하면서 능력을 행했던 사람이에요. 이것이 자족하는 자세예요. 자기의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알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물질의 풍요함을 주셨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한 어떤 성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까? 그거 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베풀 때에도 내가 베푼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그냥 딜리버리 했을 뿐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 받는 사람도 또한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모두 함께 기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그것으로 교만하거나 자만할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할지라도 그는 스스로 자기 스스로 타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는 것이 또한 궁핍에 처하는 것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가 로마 감옥에서 이 글을 적고 있습니다. 감옥에 가도 사실은 괜찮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슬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이 내 고난에 동참하였기에 나는 참으로 기쁘다. 기뻐하고 기뻐하라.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기뻐하라. 아니, 어떻게 감옥에서 기뻐할 수 있을까요? 배고프고 춥고 굶주리고 모든 상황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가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울 수가 있었겠습니까? 맨 처음에 감옥에 갇혔을 때 그는 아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컴플레인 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거 누구를 위해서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겁니까? 하나님 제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 감옥에 갇히게 하시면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텐데, 아니 어떻게 이 길을 하나님 자신께서 나에게 막고 계십니까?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삶을 보게 되면 그렇거든요. 사실 하나님의 이름이 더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지만 이 로마 황실에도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방법으로 사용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의 동역자들을 후에 보게 되면은 그 왕실의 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떤 일을 행하셨냐면은 자기 혼자만 아니라 옆에 누가예요? 간수들. 그 황실 근위대입니다. 시위대입니다. 그들이 간수로 이제 그 옥에 갇히면서 아니 한쪽에 쇠고랑을 차고 또 다른 한쪽에는 그 근위병의 손에 그 쇠고랑을 차고 또 옆에 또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니까 사 조로 나눠서 네 개로 나눠서 스물네 시간이니까 네 조로 나눠서 사, 팔, 사, 육, 이십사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봤다는 거죠. 여섯 시간씩. 그러니까 그러면서 바울은 뭐라고 했겠습니까? 바울은요, 이렇게 몸으로 쑥 누르면 예수, 뒤에 등 쭉 누르면 그리스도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로 차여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 뭐라고 했어요? 옆에 계속해서 듣기 싫으나 듣기 좋으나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갇힌 것이 바로 복음의 진보를 위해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게 돼요. 저와 여러분, 내가 비천함에 처하는 것도 하나님의 높고 크신 경륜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비천한 것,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려운 것, 분명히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이루기 위한 자리로 나를 초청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과 그 용기를 가지고 주님께서 그 힘을 주셨으니 내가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환경의 좌우가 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환경의 노예가 되지 않는 사람. 주체적인 입장을 가지고 하나님께 주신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가 환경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환경을 지배하고 살아가는, 자족하는 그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궁핍하다고 비천하다고 느끼십니까? 염려하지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주신 풍요한 삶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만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이름을 높이며 나를 낮추어서 자족하는 능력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을 드리고 많은 이들에게 그 주신 은사들을 거저 베풀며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늘 샘솟듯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두 번째, 요즘 두 번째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더라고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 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혹시 우리의 삶이 곤핍하여 너무나 낙담하고 비굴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 비굴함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를 화도 내고 우리를 포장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부요하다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나를 내세우는 저희들은 아닙니까? 어떤 상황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은혜와 계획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나의 자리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고 주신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풍요한 것이 있다면 나누고 거저주는 참으로 복된 자족하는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어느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